Crypto Watch! 차트 분석으로 본 시장 점검. 암호화폐의 반등세가 당초 예상보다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해 알트코인들의 강한 반등세가 나타나면서 지난해 말에 연출됐던 강세장과 흡사한 분위기입니다. 낙관적인 시장 전망까지 나오면서 시장에 온기가 돌고 있는데 현재 시장 상황을 잠시 점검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이백 일 이동 평균선을 하회한 적이 총 세 차례 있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의 이백 일 이동 평균선은 강한 지지선의 역할을 했었습니다. 지금도 이백 일 이동 평균선에 근접한 가운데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단기, 중기, 장기 이동평균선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하회한 데드 크로스가 나타났습니다. 단기와 중기 이동평균선이 모두 장기 이동평균선을 하회한 다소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하지만 오 일 이동평균선은 반등에 성공했고 중기 이동평균선도 하락폭이 둔화됐습니다. 단기와 중기의 이동평균선이 다시 장기 이동평균선을 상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타나면 이번 반등은 좀 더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주말과 다음 주에 투자 심리를 자극할 만한 악재성 이슈만 없다면 상황은 낙관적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악재로 작용할 만한 이슈가 다음 주에는 없어 보입니다. 비트코인의 사월 만기가 사월 이십칠일에 예정되어 있지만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다음 주에는 주요 알트코인들의 meetup이나 서밋 등이 다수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네오의 경우 유럽에서 진행 중인 meetup이 다음 주에도 계속될 예정이며 코빈후드의 상장도 예상됩니다. 주요 알트코인 중에는 에이다와 리플의 meetup도 다음 주에 열릴 예정입니다. 악재보다 호재에 반응하는 현 시장의 분위기와 기술적으로 우호적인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를 감안하면 단기적인 알트코인 매수 전략도 유효해 보입니다. Crypto Catalyst. 코인체크 해킹 피해자 세무 문제 해결로 자금 유입 기대감 높아져. 일본 코인체크 해킹 사건의 세금 문제가 마무리되며 코인체크 유저들이 여유 자금이 생겨 시장에 유동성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체크에서 해킹당한 NEM의 차익이 과세 대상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코인체크 유저들은 과감하게 시장에 추가 자금을 투입하지 못했습니다. 해킹당한 NEM은 잠재적인 배상금 세금 폭탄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본 국세청이 공식적으로 코인체크의 해킹 배상금이 과세 대상에 해당하는 입장을 밝혀 시장의 불확실성을 해소했습니다. 일본에서 암호화폐의 시세 차이에 대해서 세금은 기타 소득으로 분류하는데 최고 적용세율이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코인체크 유저들은 세금을 낸 후에 투자 자금을 다시 시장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일본 국세청에 따르면 코인체크의 보상금은 손해배상금이 아니기 때문에 세금을 내야 합니다. 만약 손해배상금이었다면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설사 계약상 보상금이라고 했더라도 보상금의 본질은 손해배상에 더욱 가깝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일본 국세청의 결정은 아쉬움을 남깁니다. 코인체크 유저는 해킹을 당한 충격에서 미처 벗어나지 못했는데 세금까지 내야 해서 고통스러운 상황입니다. 국세청에서는 보상금이 취득 원가보다 낮을 경우 손실금액은 다른 기타 소득의 금액으로 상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암호화폐 매매 외에 다른 기타 소득이 없다면 상쇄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코인체크만 사용했던 유저는 세금 상쇄 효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투자자 보호를 위하여 예탁보험제도를 도입하여 암호화폐 거래소가 해킹당할 경우 비과세 보험 배당금 지급하는 것이 더욱 합리적입니다.